I'm the first one today. <laughs> Okay, I have a mini croissant.
Mini?
Yeah. 이렇게 빵을 사왔는데요. Ham and cheese 그리고 미니 크로아상, 요거는 코로케, 제가 한 입 먹었습니다. 커리 코로케 그리고 크로아상. 오늘 점심에는 저는 코로케 먹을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녁에 먹으려고 사왔습니다. 여기 garment district이, 패션 district이 4시가 되면은 전부 셧다운 돼서 아무것도 먹을 것을 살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점심 때 나가서 미리 이렇게 사다 놔야 됩니다. 그래서 ham and cheese. 그리고 저는 점심에 커리 크로케 먹고 여기 미니 크로아상하고 크로아상은 이따가 데이빗 씨가 주려고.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Drink는 cold cocoa, 아이스 코코아.